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보트 칠성 김하연쌤입니다. 시선집중 오엑스 문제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시선집중 문제편 제십육 강 점유권 일부를 공부하겠습니다. 학습자료는 네이버 밴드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꼭꼭 누르고 시작해주세요. 이 시간에는 포인트 십칠 번 점유권에서 전반부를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자, 이 판례를 외워둡니다. 건물 부지, 부지 점유자는 자, 만약 건물 소유자와 점유자가 일치하지 않을 때 이때는 건물 소유자가 그 부지를 점유합니다. 그러니까 건물을 소유하려면 반드시 토지가 필요하죠. 그래서 그 아래 부지는 건물 소유자입니다. 설령 건물은 한국에 있고 건물 소유자는 미국에 살더라도 미국에 사는 건물 소유자가 그 아래 부지를 점유합니다. 그럼 그 밑에 건물 점유자는 말 그대로 건물을 점유합니다. 부지 점유자는 건물 소유자입니다. 그 다음 물건을 사실상 지배하면 점유권이 있다. 이게 원칙인데 그 예외적인 상으로서 자, 사실상 지배하더라도 점유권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물건을 사실상 지배하지 않더라도 점유권 인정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을 이제 점유권 없죠. 이 사람을 점유보조자, 아래 사람을 간접점유랍니다. 자, 그럼 간접점유자 잘 보세요. 점유자라고 써 있습니까? 안 써 있습니까? 점유자로 써 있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든지 다 있다 하시면 돼요. 점유권 있다, 점유자 이다, 뭐든지 다 이다, 있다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간접점유로 유치권 행사할 수 있답니다. 간접점유로 취득시효할 수 있다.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있다. 뭐든지 있다 된답니다. 반면 점유보조자는 점유자라고 써 있어요? 아니라고 써 있어요? 아니라고 써 있죠. 그러니까 뭐든지 없다, 점유권 없다, 점유자 아니다, 뭐든지 아니답니다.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없다. 상대방도 될 수 없다. 그래서 얘는 뭐든지 없다 아니답니다. 그럼 시험 맞습니다. 자, 내어서 이제 갑소유 토지가 있는데 이 토지를 만약에 을이 점유개지에서 을이 현재도 점유하고 있다. 그러면 이렇게 전후 양시에 점유한 사실이 있으면 계속 점유했겠지라고 추정됩니다. 그래야 을이 이십 년 계속 추정이 되어서 갑소유 토지를 취득시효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사람이 달라요. 앞에는 B가 점유하고 지금은 을이 점유합니다. 그럼 현재 점유자는 앞사람 B점유를 아울러 병합해서 주장할 수 있죠. 그래서 B자기는 앞사람 점유를 승계받았어요라고 점유 승계를 입증하면 계속 점유했겠지라고 추정됩니다. 그래서 을이 B점유까지 병합해서 갑소유 토지를 취득시효 주장할 수 있는 거죠.
자, 문제 보겠습니다. 일 번 동그라미 쳐요. 건물 소유자 동그라미, 그 아랫줄에 건물의 부지 동그라미, 부지 점유 인정된다 해서 맞습니다. 다시 일 번 읽어볼게요. 건물 소유자가 그 다음 말에 속으면 안 됩니다. 현실적으로 건물이나 그 부지를 점거하지 않더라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건물 부지, 부지 점유 인정됩니다. 이 번 간접 점유자 나왔죠. 제일 그때 인정되지 않는다 틀립니다. 간접 점유자에게 거기 점유보호 청구권 뭐든지 있다 인정된답니다. 삼 번과 묶어요. 삼 번은 점유보조자 나왔죠. 제일 끝에 행사할 수 없답니다. 그러니까 점유보조자는 점유권 없어요. 따라서 원칙적으로 점유물 반환 청구, 물청 행사할 수 없습니다. 사 번 점유자 점유가 자주점유인지 타주점유인지 여부는 점유자 내심의사가 아니라 좀 이따 보겠지만 외형적 객관적입니다. X. 오 번 아까 판례 봤죠? 전후이항 시점 점유자가 다르더라도 가로 쳐보세요. 점유 승계가 증명된다면 가로, 점유 계속 추정됩니다. 이어서 이제 자주와 타주점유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주점유는 소유사가 있는 것이고 타주점유는 소유사가 없는 거죠. 그럼 어떻게 구별할 것인가? 구별은 원칙 객관설입니다. 점유를 개시하게 된 객관적 권원을 보고 판단하고 점유자 내심의사가 아닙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점유를 어떻게 개시했는가 권원이 불분명합니다. 이때는 백구십칠 조에서 일단 자주점유로 추정해줍니다. 그래서 밑에 백구십칠 조 일 항에서 점유자는 좋은 게 다 추정되는데 무과실만 추정 안 됩니다. 그래서 무과실 그 말이 있는가 찾아봐야 돼요. 시험 볼 때. 그럼 일 항 점유자는 소유사 자주 선의 평온 및 공연하게 점유한 것으로 추정한다. 그래서 중간 어딘가에 과실 없이 들어가면 틀립니다. 무과실 들어가면 틀려요. 좋은 게 다 추정되지만 뭐만 추정 안 된다? 무과실. 그러니까 이걸 다 외울 게 아니라 무과실 없다 그걸 외워야 됩니다. 그게 외워지면 나머지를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점유자는 아까 보신 것처럼 자주, 선의, 평온, 공용, 앞글자 자선, 평공 다 추정됩니다. 그럼 뭔가를 추정받으면 스스로 입증 책임 없죠. 그럼 자주 반대가 타주고 선의 반대가 악이죠. 평온 반대가 폭력 강포, 공용 반대가 은비입니다. 그럼 여덟 개 중에 점유자와 점유가 어떤 것인가 다툼이 있다면 점유자는 위쪽에 빨강색 자선 평공을 스스로 입증할 필요 없습니다. 점유자와 다투는 상대방 측에서 아래, 아래 네 가지를 입증해야 됩니다. 근데 아까 과실 없이 없었죠. 그러니까 무과실은 추정되지 않, 않기 때문에 과실인가 무과실인가 다툼이 있다면 점유자가 스스로 입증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등기부 취득시효에서 점유자는 선의 무과실 추, 입증 요구됩니다. 근데 선의는 추정되잖아요. 근데 무과실은 추정되지 않으니까 시효 완성자가 스스로 입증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갑소유 토지를 을이 이십 년 이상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을은 갑소유 토지를 취득시효 주장할 수 있거든요. 근데 취득시효는 자주만 가능하죠. 그럼 자, 현재 을은 취득시효를 주장해서 갑소유권을 뺏으려는 자고, 반대로 갑은 취득시효를 부정해서 자기 토, 토지 소유권을 지키려는 자죠. 서로 상반됩니다. 근데 취득시효는 자주만 가능하죠. 그럼 누가 입증할 것인가? 일 번 시효 완성자 을, 을이 자주점유라고 입증한다. 이 번 을과 다투는 상대방, 상대방이 하필 소유자네요. 그 상대방 갑이 너는 타주니까 취득시효 못했다고 입증한다. 뭐가 정답이에요? 이 번입니다. 을은 자주 입증할 필요 없어요. 을은 자주로 추정됩니다. 따라서 을과 다투는 상대방이 하필 소유자더라도 그 소유자 갑이 소유권을 뺏기지 않으려면 을너는 타주라고 입증해서 취득시효를 부정해야 됩니다. 이처럼 을은 입증책이 없어요. 근데 을이 성질이 겁나 급합니다. 을이 한마디 했습니다. 야, 갑! 내가 몇십 년 전에 그 토지 돈 주고 샀잖아. 라고 매수 같은 자주점유 권한을 을이 주장했어요. 근데 오래전 일이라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럼 을의 추정력 깨져요, 안 깨져요? 안 깨집니다. 등기하고 똑같아요. 을은 입증책이 없죠. 입증책이 없는 자가 헛소리 하더라도 입 안 연 거하고 똑같습니다. 누가 깨트려야 돼요? 갑. 갑이 깨트리지 않는 한 을이 헛소리 하더라도 원칙 안 깨진다. 그래서 만약 을이 매매를 주장할 때 구두로 주장해서 인정되지 않아도 안 깨집니다. 한편 을이 갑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서 인정되지 않았다가 패소 판결받았다. 그래도 안 깨집니다. 구두든 소송이든 누가 해야 돼요? 갑, 갑이 해야 됩니다. 을이 하면 안 깨집니다. 그래서 누가 주장했거나 누가 소송을 제기했는가 그걸 보셔야 돼요. 이번에 반대로 갑이 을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 해보세요. 그럼 갑이 소유자 본권자죠? 이게 본권의 소입니다. 본권의 소에서 만약 점유자 을이 패소했다. 그럼 이제 갑이 모든 걸 다 입증해버린 거죠. 갑이 입증했으니까 을은 자주 추정 다 깨집니다. 자주 선의 추정 다 깨진다. 왜 그래요? 갑이 입증했으니까. 자, 다시 보세요. 이제 갑이 을을 상대로 본권의 소를 제기해서 점유자를 패소하면 이제 갑이 모든 추정을 다 깨버렸죠? 그럼 을은 자주 추정 다 깨집니다. 그리고 선의 추정 깨진다. 근데 바뀌는 시기가 서로 다르죠. 자, 선의 자주 추정 다 깨졌죠? 근데 선의가 악의로 바뀌는 시점은 시옷 앞글자 시옷 이응 시옷 소제기시입니다. 근데 자주가 타주로 바뀌는 건 패소 판결 확정시죠. 이렇게 서로 시기가 다르다. 이거 꼭 외워둡니다. 그게 이제 상단에 백구십일 조 이 항에서 선의점유자라도 무슨 소? 본권에 관한 소에서 패소한 때 언제 악의 점유자가 되어 소제기시. 법이 없지만 언제 자주가 타주로 바뀌어요? 패소 판결 확정시입니다. 이걸 외워두세요.
자, 문제 보겠습니다. 육 번. 육 번 동그라미 쳐요. 점유자가 동그라미. 그럼 입증 책임 없죠. 그리고 빨리 생각하셔야 돼요. 입증 책임 없다. 결국 안 깨진다. 안 깨진다. 다음 자주점유 권한을 주장 동그라미. 주장하였으나 그래도 안 깨져요. 이것이 인정되지 않는 것만으로는 자주점유 충이 번복되어 타주점유로 전환되지 않는다. 않는다죠. X입니다. 칠 번도 똑같아요. 토지 다음에 동그라미 쳐요. 점유자가 동그라미. 그럼 입증 책임 없죠. 안 깨져요. 제일 끝에, 제일 끝에 전환된다 무조건 틀린 겁니다. 육 번, 칠 번 똑같잖아요. 다시 칠 번. 토지 점유자가 등기 명의자를 상대로 매매를 원인으로 소유권 이전, 자, 동그라미 칩니다. 등기를 청구 동그라미 청구하였다가 패소 확정된 경우 그래도 안 깨져요. 점유자 점유는 패소 판결 확정 시부터 타주 점유로 전환되지 않는다. X. 근데 팔 번과 비교합니다. 팔 번은 진정 다음에 동그라미 쳐요. 소유자가 동그라미. 오, 깨지겠네. 이제 소유자가 자신의 소유권을 주장하여 점유자를 상대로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등기 청구, 그 다음 동그라미 칩니다. 청구 뒤에 동그라미 소송을 제기 동그라미. 그럼 동그라미 친 게 소유자가 소송을 제기했죠. 이게 본권에서죠. 제기해서 점유자 패소 확정된 경우 그 소송 제기 시부터 점유자의 점유가 타주로 전환된다. 타주로는 언제 바뀌죠? 판결 확정 시, 판결 확정 시입니다. 그래서 그 깨진 건 맞지만 그 시기가 틀렸네요. 그래서 X. 그래서 육, 칠, 팔 세 개 묶어서 누가 주장했거나 누가 소송을 했는가 그걸 잘 보세요. 구 번은 앞에 점유자 있습니까? 제일 끝에 추정된다 써있죠. 그럼 뭐가 있는가 봐야 되죠? 그렇죠. 과실 없이. 보여 안 보여요? 과실 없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틀렸다. 무과실 추정 안 된다. 십 번 점유 매개관계의 직접 점유자 나왔죠. 그럼 이 대표적인 예가 누구예요? 대표적인 예. 그렇죠. 써요. 임차인. 임차인. 그럼 임차인은 타주에서 맞았죠. 십일 번 명의수탁자가 명의신탁 목적물을 점유하는 것도 타주 맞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제 점유권의 일반적인 사항과 자주 타주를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점유권 제이 부로서 점유자와 회복자 관계를 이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